Hello everyone. 낭독 대한민국 영어 중국어 날개 만들기. 낭독으로 영어와 중국어의 날개를 만들어드리는 E&C 교육문화연구소 동반성장가 수잔입니다. 오늘은 370번째 영어 명언 시간이고요. 2022년 5월 3일 화요일입니다. 오늘의 명언은 성공은 열정을 잃지 않고 한 번의 실패에서 다른 실패로 나아가는 능력입니다. 성공은 열정을 잃지 않고 한 번의 실패에서 다른 실패로 나아가는 능력입니다. 윈스턴 처칠. 자, 이분은요, 잘 여러분들 많이 아실 텐데 1874년에서 1965년까지 사셨던 영국의 정치인인데요. 세계 제2차 세계대전을 승리로 이끈 그런 분이죠. 그래서 1953년에 노벨 문학상을 수상하셨던 분입니다. 그가 한 오늘의 명언 두 번 읽어보겠습니다. Success is the ability to go from one failure to another with no loss of enthusiasm. Success is the ability to go from one failure to another with no loss of enthusiasm. 자, success, 성공은 is the ability 하면 ability가 능력이죠. 성공은 능력입니다. 어떤 능력이냐면 to go, 가는 능력입니다. 어디로부터? From A to B는 A로부터 B죠. 그래서 from one failure, 하나의 실패에서, failure 하면은 실패입니다. 그래서 하나의 실패에서 to another, 또 다른 실패. another이라는 것은 여기 another failure가 생략된 거죠. 그래서 하나의 실패에서 다른 실패로 가는 능력입니다. With 뭐뭐를 가진 채로 뜻이죠. No loss, 손실 없이. 여기서는 뭐 잃지 않고 무엇을 of enthusiasm 하면은 열정이죠. 그 열정의 손실 없이, 한 번 실패했다고 열정을 다 잃어버린 것이 아니라 실패를 해도 또 다른 실패로 넘어가는데 열정을 절대 줄어들지 않는 그런 상태를 말하겠죠. 그래서 다시 한번 두 번 읽겠습니다. Success is the ability to go from one failure to another with no loss of enthusiasm. Success is the ability to go from one failure to another with no loss of enthusiasm. 성공은 능력입니다. 가는 능력이에요. From A to B. 하나의 실패에서 다른 실패로 with no loss. 잃지 않고 of enthusiasm. 열정의 손실 없이 계속 나아가는 능력이라는 거죠. 자, 우리 세 번 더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성공은 열정을 잃지 않고 한 번의 실패에서 다른 실패로 나아가는 능력입니다. Success is the ability to go from one failure to another with no loss of the enthusiasm. Success is the ability to go from one failure to another with no loss of enthusiasm. Success is the ability to go from one failure to another with no loss of enthusiasm. 자, 그래서 우리가 성공이 하루 아침에 이루어지지 않는 건 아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조금 길게 보셔야 되는데 그 기간 동안 한 번, 두 번 만에 열정을 잃어버린다면 그 길까지 멀리 갈 수 없으니까 성공이라는 것은 끊임없이 실패하고 또 실패하더라도 열정을 잃지 않는, 그래서 열정을 잃지 않고 계속 나아가는 그 능력이 바로 성공이라는 거죠. 그래서 꾸준함이 능력이라는 그런 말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감사드립니다. 성공은 열정을 잃지 않고 한 번의 실패에서 다른 실패로 나아가는 능력입니다. Success is the ability to go from one failure to another with no loss of enthusiasm. 감사합니다. 영어, 중국어 날개 만들기.